할렐루야. 팔월 십구일 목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어, 은혜 안에 평강하시죠? 오늘 제목으로는 보잘 것 없는 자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신 승리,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는 사사기 칠 장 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되겠습니다. 어, 잠깐 기도하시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날, 하나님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저희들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사사기 칠 장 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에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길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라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웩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 죽이고 스웩은 스웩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웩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아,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우리들은요, 그 누가 누구가 저렇게 된 것은 다 내 덕분이란 말을 참 쓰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참 이 말이 참 조심스러운 언사가 아닐까요? 그렇죠? 오늘 그 본문의 주인공은 그 기드온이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란 말이 맞는 것 같죠. 그렇죠? 그런데 편의상 우리의 믿음을 주시기 위한 그 등장 인물을 어, 내보내서 그 여룹바알이란, 즉 여룹바알이란 뜻은 바알에게 대적하다 또는 다투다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그 어, 기드온이 바알의 단을 해파함으로 얻은 그의 별명이죠. 어, 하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그 기드온을 통해 모든 우상을 전멸시키고 그 승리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 어, 기정사실이라는 것을 내포한 뜻이기도 합니다. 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세 차례씩이나 기드온에게 표종을, 어, 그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그쵸? 겁쟁이를 용사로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어, 하여튼지간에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 오늘 그 바로 이 앞절에 했던 것처럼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그 내용을 보면 그 삼만 이천 명의 군사들 중, 어, 삼만 천칠백 명을 돌려보내고 그리고, 어, 최소한의 숫자 삼백 명만 남게 하셨어요. 음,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어, 간단해요. 그 삼백 명이 굉장한 훈련을 받아서 정예 부대에 굉장한 그러한 장군들이 아니에요. 그렇죠? 어, 겨우 얘기를 한다면은, 어, 손으로 물을, 어, 받아서 눈치를 보며 먹은 것뿐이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어, 물론 저희들이 기존에 그 설교하신 목사님들에 의해서 아, 그들은 전쟁에 준비가 된 사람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들은 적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아주 이유는 간단해요. 너희들의 그 숫자가 많고 진짜 병기가 진짜 온전히 갖춰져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적혀져 있다고 해서 그 전쟁을 승리했다고 한다면 여호와 하나님께 돌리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교만하고 자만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최소한의 숫자만 남기게 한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숫자적으로 비교를 한다고 한다면 이게 말이 되지 않죠. 일 대 사백오십이라고 비율을 그렇게 정하게 된다면 이런 전쟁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도 기드온, 아마 우리도 또한 그럴 거예요. 기드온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 기드온은 뭔가가 두려움과 또 긴장한 가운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백 퍼센트 하나님을 다 신뢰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의 약함, 또 저희들의 약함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미 감지하고 또 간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그 기드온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죠. 부하 부라와 함께 어, 가서 미디안 진영에 가서 들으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미디안 진영의 보초병들이 통해서 그 자기들이 어, 패망할 것이라고 하는 그 계시적인 그런 전쟁의 결과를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누구의 말로? 하나님의 말을 자신들의 말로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군사가 많고 적음, 그 숫자의 많고 적음이 아니고 또 그들의 무기가 뭐 최신형이다 또는 뭐 잘된 무기다 이런 것들을 떠나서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작전이 되겠죠. 그렇죠?
또한 그 작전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병사들의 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니까 이미 그 꿈을 통해서 이 병사들, 미디안의 병사들은 이 기세가 이미 제압을 당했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미디안의 보초병의 꿈으로 또 그 꿈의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특별 계시가 바로 여기 보리떡인데, 이 보리떡 하나라고 한다면 어, 사실 이 쌀떡도 아니고요. 보리떡이라고 한다면 하찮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보리떡의 예표를 바로 누구로 보고 있냐면 그리스도 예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그 장막으로 가더니 패망하게 되는 그 소리를 어, 듣게 되게 하죠. 어, 그것을 통해서 어, 기드온은 아주 용기를 얻고 또 격려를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는 그러한 표징을, 그 소리를 자기 자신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이기게 되고 승리가 보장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을 이제 나중에 어, 기드온도 어, 알게 되고 용기를 얻어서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또 여기서 보니까 신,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 기드온이 나가는데 이가 그 부하들에게 하는 태도로 봐서 뭔가 여기 암시적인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어, 왜냐하면 칠 절, 칠 절, 십팔 절에 보니까 칠 장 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여기에서 여호와, 여기에서 기드온하고 지금 같이 놓고 있잖아요. 선상을. 이것은 바로 그 가나안의 그 이방 왕들이 전쟁에 출전할 때 그렇게 외쳤다고 해요. 즉 바알을 위하여, 그리고 나 왕 누구누구를 위하여. 이렇게 한 것처럼 이 어, 기드온도 흉내를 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러면서도 전쟁의 준비물을 보니까 어, 어떻게 됐습니까? 항아리, 빈 항아리, 그리고 횃불, 그리고 나팔, 그리고 때는 칠흑같이 어두운 이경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칠흑같이 어두운 이경이라고 한다면 서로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자, 그런 시간에 음, 지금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전쟁은 참으로 이상해요. 칼과 무기가 아니에요. 지금 전쟁에 도무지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팔도 한두 개만 있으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백 명이 횃불과 나팔과 항아리를 들고 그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그들이 나팔을 일제히 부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방으로 도망가죠. 그리고 도망, 서로 살자고 도망가기 위해서 서로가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엉켜붙어서 싸움을 해가지고 그 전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싸워주심으로 완전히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칠 절, 여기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분명히 삼백 명으로 시작한 전쟁에서 여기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문화 지파들을 지금 불러요. 그래서 이들을 미디안을, 그 도망가는 미디안들을 추격하게 만들고 있죠. 여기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이 뭐냐면, 사실 믿음이 아무리 좋은 성도라 할지라도요, 또 우리가 그 헌신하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실수를 범하죠. 어떤 실수를 범하냐면 그 헌신함에 또 내가 이만큼 냈어 라고 하는 그 공로를 알아, 알아달라고 하는, 어, 그런 공로 치하 받기를 아주 좋아하는 것이, 어, 우리예요. 어, 참 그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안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란 결과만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속성과 존재와 가정들을 이어가는 그 모습을 하나하나에 관심을 갖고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 마치 우리가 우리들의 자녀들을 이렇게 보면서 얼만큼 그들이 선, 성장되면, 중학생만 돼도 그래요. 어, 보면 저희 스스로가 크고 또 된 것처럼 때로는 부모님들을 우습게 여기고요. 또 무시하고요. 어떤 땐 지네들이 하는 영어 발음하고 일 세대 부모님들하고 다르다고 어, 왜 그렇게 발음하느냐고 그런 얘기까지도 듣잖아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은 그 아이들을 키울 때 어떻게 키웠습니까? 진짜 노심초사하고 그리고 태어난 그 갓 아기의 그 숨소리 조차에도 관심 갖고 돌보며 채워주고 먹여주고 가르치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러한 부모님의 노고를 우리 아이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애들이 그런 얘기를 했죠. 너도 이 다음에 결혼해서 애를 낳아봐라. 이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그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 알기를 참 때때로 얼마나 어, 우습게 알고 우리가 다, 다 한 것처럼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들이 어, 하나님을 통해서 얻은 그 복이나 또 여러 가지를 통해서도요. 어, 물론 우리가 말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뭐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진심으로 우러나는 그 감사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공로주의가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보니까는 어떠한 복을 받아도 어, 이거는 마땅히 받을 복이야. 어, 내가 이만큼 했는데 뭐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 기드온도 그 병사들에게 하는 말 중에서 자신이 기드온, 나 누구라고 하는 말이요. 그 십칠 절, 칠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그 두 절 가지고도요. 일곱 번이나 어, 자기가 자기 입장, 자기 입, 나 기드온이라는 그 이름을, 입지를 부각시키며 알아달라고 하는 어, 그러한 뜻으로 들려지게 돼요. 어, 그래서 어, 참 그 공로주의 무섭죠. 내가 이만큼 한 것도 다 하나님 때문이잖아요. 내가 하는 모든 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영광을 가로챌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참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만큼 하나님께서 보상받을 그러할 자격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아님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행복하게 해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들을 더, 덧입혀주는 것을 모를 때가 너무 많아서 우리 진짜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지 될 어, 그럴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어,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계속 그 다음 장을 넘어가면 그 기드온의 기고만장한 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란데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세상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저희들을 성도로 부르심을, 즉 거룩한 자로 구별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감사를 드렸고, 그럼에도 저희들이 때때로 주님 하나님의 사랑, 주님께로 왔던 그 모든 것들을 어, 잊어버릴 때 아버지 하나님 계속적으로 저희들에게 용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자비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렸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놀라우신 은혜와 저희들을 한없이 사랑하시며 저희들에게 때마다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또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늘 주님께로 붙여주시는 그러한 그 성령의 감화 감동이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며 주님과 함께하며 겸손해지며 모든 것을 주님의 공로로 돌려드리고자 결심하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이 예배를 함께 드리는 모든 어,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